보성여자중학교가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한 일박 이일 캠프를 열었습니다. 장성교육지원청이 작은 학교를 대상으로 기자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전라남도교육청이 학생 맞춤형 지원을 통해 작은 학교의 교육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 NEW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학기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지난 학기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발전하고 성장할 차례인데요. 새로운 학기를 여러분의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시간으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힘찬 이 학기가 되길 전남교육뉴스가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된 뉴스 함께 만나보시죠. 보성여자중학교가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한 일박 이일 캠프를 운영했습니다. 캠프 현장에 전시영 학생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리포터 전시영입니다. 저는 오늘 여보새요 캠프가 열리고 있는 보성여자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여보새요 캠프는 여러분의 보람찬 새 출발을 도와줄 요정이라는 뜻으로 학생들 간의 친밀도와 협동심을 높여 학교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 기획되었는데요. 보성교육지원청이 지원하고 보성여자중학교 학생회가 주축이 되어 운영합니다.
여보새요 캠프는 전 학년이 참여하는 교내 일박 이일 캠프로서 전교생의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선후배 간 또는 동학년 간의 친밀도를 높여 청소년기 학교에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예방하고자 합니다.
학생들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일박 이일간 함께 생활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캠프 첫날 학생들은 레크레이션을 통해 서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이름표 떼기와 몸으로 말해요 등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끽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몰랐던 선후배들이나 친구들을 더 잘 알게 되었고 이런 행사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며 친밀감을 형성해 보았던 시간이었는데요. 함께한 시간이 추억이 되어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더욱 행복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장성교육지원청이 무등일보와 함께 작은 학교를 대상으로 일일 기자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이십사일 장성에서 무등일보와 함께하는 기자체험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이번 캠프는 전라남도 장성교육청이 작은 학교 학생들의 미디어 문해력을 키우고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진행했는데요. 학생들은 하루 동안 현직 기자와 함께 기사 쓰는 법과 신문 만드는 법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일일 기자체험 프로그램은 일 인 미디어 시대에 기자라는 직업을 이해하게 하고 작은 학교 살리기 특색 프로그램으로서 작은 학교 학생들이 서로 상호작용하고 성장하고 자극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이론 교육을 통해 기사 작성법에 대해 배워봤고요. 오후에는 이론을 토대로 현장 취재를 나가 인터뷰도 해보고 기사에 넣을 사진도 촬영해봤습니다. 취재를 마친 학생들은 현장에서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작성한 기사를 토대로 신문을 완성해봤습니다.
어, 처음에 말로만 설명을 들을 때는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렵기도 했는데 야외에 나가서 직접 질문도 해보고 글도 써보니까 이해가 잘 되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자체험 해보고 싶습니다.
하루 동안 기자가 되어 취재도 하고 기사도 쓰고 신문도 완성해봤는데요. 새로운 소질과 적성을 발견해보고 기자라는 직업을 깊이 탐색해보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전라남도 장성교육지원청은 앞으로도 작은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특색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전남 교육가족들의 진로 탐색 기회가 늘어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학생 맞춤형 지원을 통해 작은 학교의 교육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이십삼 일 김대중 전라남도 교육감이 장성 서삼초등학교를 방문해 대중교통 현장 출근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김대중 교육감은 학생들의 개별 학력을 끌어올려 작지만 강한 학교로 키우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학생 수가 육십 명 이하인 작은 학교의 특성을 기회로 삼아 학생 한 명 한 명에 집중해 질 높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도교육청은 이를 위해 기초학력 전담교사제, 두드림학교, 에이아이 맞춤형 온라인 컨텐츠 활용 지원 등으로 학생 맞춤형 지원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인데요. 더불어 지역의 전문 기관과 연계한 학습 상담 및 코칭과 학습 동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학습, 정서, 심리 지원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할 예정입니다. 작은 학교만의 경쟁력을 키워 작은 학교 학생 모두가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장성 동화초등학교 환경동아리가 강 살리기 우수 사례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동화초 환경동아리 동동동 학생들은 동화천 생태지도를 제작해 소개했고요. 쓰레기 줍기, 이엠 흙공 만들기, 수중 환경정화 식물 심기 등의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무안 현경중학교가 이천이십삼 디지털 새싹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디지털 교육 격차를 완화하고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안전지킴이 기기와 건강도우미 키트, 아이오티 스마트 램프 등을 제작해봤습니다. 강진 옴천초등학교가 개학식 날 텃밭 수확 활동을 펼쳤습니다. 학생들은 방학 전 학교 텃밭에 심어뒀던 옥수수를 수확했는데요. 직접 수확한 옥수수는 점심 급식 메뉴로 함께 나눠 먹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학교 생활규정 개정 표준안에 대한 온라인 의견 수렴에 나섭니다. 학교 생활 규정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지켜야 할 규칙이자 교원과 학부모의 생활지도 지침인데요. 이번 의견 수렴을 통해 개정된 표준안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오는 시월 십오일까지 전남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